유튜브 코리아에서 게임 스트리머들만 모이는 디너에 저를 초대를 했어요. 오늘 저의 목표 번호 따기.
팬입니다.
쇼츠 너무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쇼츠 같은 데서 많이 봤어요.
나 이렇게 사람 많으면 말 못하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벌써 카메라랑만 얘기하고 있어. 지컨 아세요?
아세요?
유튜브 코리아에서 저를 불러가지고 가고 있어요. 빨리 가야 돼요. 저는 지각쟁이답게 6시까지인데 6시에 출발을 <laughs> 하고 있어요. 어디다가 놓고 찍어야 되지? 이렇게 찍으면 되나? 빨리 운전을 해서 가야 됩니다. 원래 택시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저 택시 타면 멀미를 너무 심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아! 약을 안 챙겨왔다! 아, 약을 안 챙겨왔다. 아, 됐네. 제가 어금니에 염증이 심해가지고, 어금니랜다, 저기 사랑니에 염증이 <laughs> 심해가지고 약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점심에도 안 먹었는데 저녁에도 안 먹었어. 어떡해. 나 선생님한테 혼나겠다. 멋지죠? 저 운전하는 모습 멋지죠? 운전 중에 이렇게 카메라 찍으면 안 된다고요? <gasps> 빨간불이라서 찍는 거예요. 자, 신호에 두 번 연속 <laughs> 걸린 김에 설명을 다시 제대로 드리자면은 유튜브 코리아에서 게임 스트리머들만 모이는 디너에 저를 초대를 했어요. <gasps> 그래가지고 지금 신호 보는 중 <laughs> 거의 가게 돼가지고 게임 스트리머 30명을 오늘 만날 거예요. 초록불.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다시 빨간불이 돼서 설명을 이어드리자면 오늘 저의 목표 번호 따기. 인사처럼 거기 있는 분들의 번호를 싹 다 한번 뿌려와 볼게요. 이지경, 넌 할 수 있어. 가서 친구를 많이 만들고 오는 거야. 아! 눈 오니까 너무 좋다. 낭만이다, 낭만. 오, 엄청 신기해.
하고 또 막 지금 누가 들어오셨는데 지컨님이신 것 같아요.
여기 자리가 있나?
저희가 자기소개를 한 번씩 돌았거든요.
어!
한번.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지컨입니다. 반갑습니다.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수연이라고.
제 절친 이름이랑 똑같아요. 반가워요. 와, 내 절친.
절친.
상대적으로 남자분이 많네요. 아무래도 게임 스트리머가 여자분이 많이 없어요. 나 이렇게 사람 많으면 말 못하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벌써 카메라랑만 얘기하고 있어.
쇼츠 같은 데서 많이 봤어요.
저는 이름을 알고 있어요. 아, 네. <laughs> 와, 장들림.
아, 여기 인사를 늦게 오셔가지고 못 봐가지고.
저기 양띵님 있어요. 와, 신기하다.
실례하겠습니다. 버섯 파스타도 있네요.
오늘 저의 컨텐츠. <laughs> 와. 와. <laughs> 모자이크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들림 주실 수 있으세요? 혹시? 와. 예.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양띵님 혹시 <laughs> 와우. 와, 너무너무 최고예요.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평소에 무슨 유튜브 보세요?
저는 약간 유튜브를 좀 지식인처럼 <laughs> 뭐 뭐의 효능 <laughs> 이런 거랑 뭐 하는 법 이런 거만 치고
너무 웃겨. 요즘 근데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걸 먼저 켜.
뭔가 누구를 딱 막 구독해서 챙겨본다 이런 개념이 요즘은 없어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이것저것 피드에 뜨는 거 <laughs> 보는.
아,
제가 마크를 아예 <laughs> 못해가지고 장들림은 유명하셔가지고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저는 약간 오래 한 동업자가 있다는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 해본 적은 있는데 옥상에 풀빌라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열심히 가둬가지고 이렇게 울타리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딱 했는데 갑자기 온 지구를 다 뒤엎은 거예요. 홍수가 나가지고.
가까이 갔어요.
내 양이랑 거기 걔네 다 키워놨는데 다 물에 휩쓸리고.
아, 너무 웃기네. 근데 다들 이제 처음 시작하면 자기 집 짓고 싶을 것 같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이렇게 찍어도 돼요?
이미 다 졸업해서
<laughs> 좀 작게. 음료수를 주셨어요.
유튜브 하면서 제일 재밌는 게 옛날에 즐겨봤던 사람들
응?
깨끗한 가는 거 좋아가지고 또 이제
네.
와, 힘세다. 와.
아, 이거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너무 생생된다. 와. 생색구이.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니.
맛있겠다.
다행이네요.
음.
Good. 근데 나 말고 어떻게 아무도 안 찍었어, 이게? 어떻게 나 말고 아무도 안 찍었을까?
게이밍이라 그런 것 같아.
수현님이랑도 많이 찍어야겠어요. 소리가 제일 잘 들리거든요.
짠. <laughs> 또 INFP입니다.
수현님의 MBTI는? INFP요?
안 그래 보여.
아. 그래서 저를 좋아했나봐요. 제가 또 인프피 출신 NFP거든요.
아,
점점 달아오르고 계세요.
저 원래 조금 마시면 이래요.
술을 많이 드셨나? 수현님은 조금 마시면 <laughs> 얼굴이 빨개진다.
저 다른 채널에서 이래보기 처음이에요. <laughs>
보통 본인 채널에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구독자들한테 인사. 수현님 구독자들한테 인사. <laughs> 거기서 막 높은 목소리로 말할 거 아니에요.
아실,
안녕 땡땡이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나는 무슨 유튜브를 보지?
<laughs> 아니에요? 저는 하는데.
아,
안녕 햄치즈. 구독자 이름 부끄러운 건가 봐요. 구독자들 보고 실망하겠다.
저희 구독자 이름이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 없어요.
질문. 수현님의 질문.
아, 어떻게 하면 ENFP가 될 수 있나요?
아, 왜 저한테만 말을 쉽게 거시는 거예요, 근데?
옆에 계시.
옆에 양띵님도 옆에 계시는데 왜 말을 못 걸어요?
어떻게 하면 ENFP가 될 수 있나요, 그래서?
해석하자면 어떻게 하면 양띵님한테 말을 걸 수 있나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어떻게 하면 MVP가 될 수 있냐면은 떨어진 정을 약간 이렇게 채워야 돼요. <laughs> 제가
굳이 왜 채워야 되는 거죠? 굳이 왜?
<laughs>
집에 있으면 편하고 좋잖아.
그러니까 저도 원래 그랬거든요. 인프피였는데 이제 너무 그렇게 사니까 지겨운 거예요. 집도 지겹고 혼자 있는 것도 지겹고 왜 이런 것도 지겹고 다 지겨워가지고 이제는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됐어요.
아, 좋네요.
<laughs>
고민 해결. <laughs>
이 사람 이상해.
저 되게 초면인 분이랑 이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에요.
아, 진짜요? 초면이.
근데 사실 초면이라기보단 유튜브로 몇 번 봤어가지고.
그쵸? 저희 이제 초면 아니에요.
와, 초면 아니에요.
친구예요, 친구.
친구.
내 절친.
와, 절친. 갑자기 절친이 됐어.
아, 나 진짜 ENFP긴 ENFP인가 보다, 이제. <laughs>
<laughs>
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뽑기를 통해서 선물을 준겠다고 해요.
여기까지 방금 공개해드린 것까지가 수건, 텀블러, 에스프레소 머신이랑 이제 최신의 그 스크린백까지 이제 두 개씩 준비를 했거든요.
경품 추천인 거죠. 텀블러랑 조명? 수건? 이런 걸 준대요. 다 유튜브 로고 박혀있겠지?
마지막에 한 번 더 할게요.
비싸게 팔 수 있겠다. 난 20번. 20번이에요, 20번. 과연 나는 뽑힐 수 있을 것인지.
저희 5번입니다. 5번.
몇 번이세요?
아직 알겠습니다. 5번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20번이요. <laughs> 택도 없어요, 택도.
아닌가? 어디래요?
<laughs> 제발 나 나와라. 제발. 20, 20.
자, 2번입니다. 2번. 제라툴님이 뽑아주시죠, 다음 거. 20번입니다. 20번. 20번.
어, 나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컨님이 다음 분 거를.
지컨님 하나 뽑아주셔야 돼요.
아, 저 이거 유튜브 각 좀 잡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자, 뽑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행운의 주인공이실지.
아! 3번!
3번입니다. 3번.
누구? 3번 없어요? 3번 없나 보다. <laughs> 자꾸 4번 주장해. <laughs> 펼쳐주세요, 펼쳐주세요.
미안합니다. 6번이십니다.
네, 6번입니다. 아, 6번.
와! 감사합니다. 와! 6번 텀블러.
님이
와, 나 이런 거 한 번도 뽑힌 적 없는데, 태어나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아,
15번입니다.
축하드려요.
네, 아버님이랑.
감사해요. 이거 텀블러예요?
유튜브 텀블러.
오, 비싸 보인다. 양띵이 제가 마크를 잘 안 보거든요.
네.
근데 양띵이 영상 그거 봤어요.
어떤 거요?
양띵님이 <laughs>
뭘 봤길래 불안해, 불안해, 이상한 거 보고.
옛날에 게임에서 누굴 만났는데 그 사람이 양띵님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귀자는 줄 알고.
그분을 차버린 썰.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죠?
뭘 어떻게 봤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막 오빠 찐따야?
많이 지워졌나?
막 <laughs> 민망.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너무 재밌었어.
저는 지컨님 그 영상으로 봤는데,
아, 나도 불안한데 이제. <laughs>
아프리카 BJ 하는 거.
타이치 파피의 귀환이다 이것들아.
아, 제가 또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 다 하니까 그래서 공감 많이 가더라고요.
맞대요. 아, 맞네. 산 증인이 인증해주신 최고의 성대모사.
산 증인으로 그 영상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쇼츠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많이 올려야겠다. <laughs>
오늘의 결론, 나는 쇼츠로 유명하다. 쇼츠를 훨씬 더 많이 올려야겠다. 다음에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랑 친해져서 꼭 짱이 되어야지.
유튜브가 준 선물, 가습기랑 눈 마사지기 여러 가지. 와, 유튜브 최고다!
사진 한 번만.
저 오늘 수연님이랑 제일 많이 친해졌어요.
아, 왜 야간 모드냐?
봐봐요, 어떻게 나왔어요? 제 얼굴이 작아 보이네. 아, 그래?
아, 좋네요.
<laughs> 대박이네.
아니 여러분, 대민망 사태. 지금 명찰 달고 왔어요. 집까지. 누구 안 마주쳐서 다행이다. 길 가는 사람들이 뭐야 이름이 지컨이라고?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아, 지컨이에요. 겨울 꽃동이 너도 인사 한번 해. 안녕. 안녕. 끼우. 오늘 유튜브에서 여자 중에 저처럼 이렇게 종합 게임을 하면서 저랑 비슷한 느낌으로 가는 채널이 정말 드물다고, 다들 정말 저의 팬이라고 너무 좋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마음이 뭔가 뭉클하고 진짜 힘을 얻었습니다. 뭔가 전설이신 양띵님도 뵙고 다른 재능 있으신 분들도 많이 뵙게 되어서 뜻깊은 자리였어요. 잇몸이 아파서 술을 못 먹어서 아쉬웠어요. 다음에는 꼭 술을 마셔야지. <laughs> 꽐라 돼야지.